안녕하세요, 코인황제입니다. 연휴 기간 동안 비트코인이 벌써 오십 케이를 돌파했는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오른 이유는 이티에프발 매수세가 강력하게 나타나면서 시세를 올렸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기사도 보시면 이 이티에프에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상승세를 이끌었다고 나오고 있죠. 근데 이렇게 계속 오르기만 하는데 어디서 사지? 하고 여기서 사면은 이런 데가 보통 고점이기 마련인데 저희 황제 채널 가족분들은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지금 장이 좋아졌기 때문에 최단 시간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단타코인 하나와 앞으로의 비트코인 강력한 저항 하나에 대해서 말씀해드릴까 하는데요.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 내고 싶으시다면 꼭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아비트럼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아코인 십사 퍼센트 수익, 이 두 종목 모두 이런 일봉 지지라인 또 stochastic 알에스아이 상승 시그널 이런 크로스 체크로 타점 잡아드렸고, 팔 년간 해외 트레이딩 팀에서 일했던 경험을 살려서 쉬지 않고 이렇게 차트 분석과 더불어 항상 종목 이슈 같은 경우 해외 채널이 더 빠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타점 나오는 종목들 연휴 기간 동안 벌써 두 종목 잡아드렸고, 정보방에 이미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많은 수익 챙겨드렸는데 연휴 동안 이동할 일이 좀 많다 보니까 영상으로는 따로 알려드리지 못해서 참 아쉽습니다. 미리미리 들어와 계셨으면은 이렇게 떡상하는 종목들 매일매일 챙겨가실 수 있었는데 아깝잖아요. 아무튼 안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들어오셔서 꾸준하고 편안하게 계좌 우상향 만들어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비트코인이 너무 오르기만 하니까 아직 못 샀는데 나만 또 돈 못 버는 거 아닌지 많이들 불안해 하셨을 것 같아요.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앞으로 여러분들 큰 돈 벌어가실 기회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매수했다 하면 올라가는 이런 귀신 같은 타점만 제공해드리는 저 코인 황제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비트코인 골드라는 코인인데요. 시가총액이 백 위 안에 드는 메이저 코인 중에 하나이고 또 나온 지 오래된 코인이라 아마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연휴 동안 비트코인이 또 엄청 올랐잖아요. 비트코인 가면 따라가는 짝꿍 같은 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수익 챙겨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비트코인 골드 이 차트 보면서 설명과 함께 직접 매수해서 달달한 수익 맛보실 수 있는 타점까지 챙겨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이 크게 움직일 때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 중 하나인데, 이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도 비트코인이 이렇게 오르는 동안 백이십오 퍼센트가 넘게 오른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비트코인 골드 일단 월봉을 좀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골짜기를 파고 있는 듯한 형태의 차트 패턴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이 패턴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얼마 전 신고가를 달성한 수이와 비슷한 차트인데요. 수이 또한 이런 골짜기 패턴을 만들어준 후에 저점 대비 사백 퍼센트 이상이 오르면서 신고가를 달성하고도 계속 이렇게 오르는 모양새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패턴 나오면 꼭 눈여겨보셔야 될 차트이고, 다시 비트코인 골드로 돌아가서 지금 이 빨간색 선이 장기선인 이 흰색 선 위로 이렇게 돌려나가면서 가격을 올리기 위한 조건을 충족시켜주고 있고, 밑에 이런 초록색 지지라인들을 꼼꼼히 쌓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도 아주 튼튼한 차트라고 생각됩니다. 기초 공사가 꼼꼼히 돼야 건물을 높게 올려도 안정적인 것처럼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꼼꼼하게 지지 라인들을 쌓아 올린 차트는 급락의 위험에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도 안정적으로 들고 갈 수 있게 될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이제 그럼 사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타점 알려드릴 텐데, 타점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매수 타점 삼만 삼천오백칠십 원에서 삼만 천구백육십 원 잡아주시고, 이 차 매수 타점으로는 삼만 구백이십 원에서 이만 구천칠백십 원 잡아주세요. 일 차 목표가는 여기 최근 고점 부근이죠. 매수가에서 약 이십삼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삼만 구천오백삼십 원 잡아볼게요. 여러분들도 아까 보셨다시피 지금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시장이 좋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골드 말고도 수익을 볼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 가격은 이십사 시간 바뀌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지 않는 이상 좋은 타점은 유튜브 영상에서 드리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고 매매방에서 따로 잡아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 딱 오십팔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큰 돈 벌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연휴 기간 동안 이렇게 단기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위에 이제 이렇다 할 저항도 오십칠 케이 뭐 이런 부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위에 올라갔을 때 어떡하지, 나 아직 못 샀는데 지금이라도 사야겠다 하면서 사셔서 이렇게 물, 이런 데서 물리시지 마시고 일찌감치 제 정보방 들어와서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 종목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계좌 빵빵하게 만들어서 나가셨으면 좋겠고, 또 지금 여러분들 코인 하시는 게 그냥 삼 퍼센트 또 팔 퍼센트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지금 같은 불장이 아니면 언제 이런 기회 또 잡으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이 불장 사이클이 한번 돌면은 또 이, 삼 년 줄줄이 하락장이니까요. 오늘도 급등 매집 종목 하나 이렇게 잡아드리고 수익 대기 중입니다. 오늘 밤이 지나가기 전까지는 아직 이 코인 매수 늦지 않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 급등 종목 또한 잡아봐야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고 황제라고 남겨주시면 종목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돈 벌 수 있는 역대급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설정해 두시고 영상 올라오면 바로바로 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코인은 타이밍이니까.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